수고했습니다. 굉장히 길죠? 오늘 본문은 도저히 자를 수가 없었어요. <laughs> 자르고 싶었지만 어차피 같은 내용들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이걸 자르면 그 다음날 어차피 똑같은 거 또 봐야 되고 또 봐야 돼요. 그래서 한 토막으로 이게 이제 들어가면서 굉장히 길어졌는데요. 여러분들이 읽어봐서 알겠지만 뭔가 같은 말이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말들이라 좀 어렵기는 하지만 같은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걸 보게 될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가장 먼저 도착했던 장기간, 잠시 머물렀던 것 말고 장기간 머물렀던 곳이 바로 시내산이었죠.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고 그리고 성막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지었죠. 성막을 다 완성했어요. 그리고 이제 성막을 다 완성한 다음에 한 게 뭐냐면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함께 나눴지만 기름 바르는 것이 왜 거룩하게 구별되는 거예요? 기름을 바름으로써 이제는 이건 어디에만 쓴다? 하나님께만 사용한다. 그래서 하나님께만 쓰임받는 것이 구별되는 것이고 그 구별된 것이 거룩한 것이다 말했죠. 그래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무엇이 거룩한 것인가? 착한 일 많이 하는 게 거룩한 것인가? 예배를 많이 드리는 것이 거룩한 것인가? 거룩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나오기는 하죠. 그래서 근본적인 거룩은 우리가 성령으로 기름 발라 구별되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게 구별되는 것이고 거룩한 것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막, 원래는 그 성막은 뭐예요? 천막이에요. 천막이 성막이 되는 이유는 거기에 기름을 발라 이제 하나님께만 사용한다. 거룩하게 구별했기 때문에 성막이 되어졌죠. 그래서 이제 기름 발라 거룩하게 그 구별한 날에 이제는 이 성막은 하나님의 것이고 거룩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거룩하게 구별된 다음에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감격하여 예물을 드려요. 하나님을 위해 그들이 만들어 드린 것 같지만 사실 이 성막은 그들에게 은혜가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말씀하시는 곳이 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만남의 광장이 이 성막이에요. 그러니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던 자들이 이 성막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큰 은혜예요. 얼마나 큰 감사예요. 그래서 지휘관들은 이걸 우리가 다 만들었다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먼저 헌물을 드리죠. 먼저 드렸던 헌물이 뭐였어요? 소 12마리와 수레 6이었어요. 이걸 왜 드렸다 그랬어요? 성막을 잘 살펴보니까 뭐가 부족한가? 하나님 앞에 부족함 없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 세워졌는데 뭐가 부족한가를 보았더니 레위인들이 이걸 나르려고 하면 그걸 나르는 소와 수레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먼저 헌물하여 드리고 그 다음에 또다시 오늘 헌물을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지휘관들이 두 번째 헌물을 드리는데 사실 오늘 본문은 12절부터가 아니라 더 길게 앞에 10절부터예요. 10절에 보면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함께 이것을 가지고 나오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하루 한 사람씩 나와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한 사람씩만 봉헌해라. 그래서 무리로 나아갔는데 한 사람씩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이 봉헌, 제물을 드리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장면이죠. 첫째 날부터 12지파기 때문에 몇째 날까지 가겠어요? 12째 날까지. 그래서 각 지파마다 그 지휘관이 한 명 한 명 하루하루 돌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봉헌하여 드리는데 내용이 길고 장황하지만 그 핵심적인 내용은 간단해요. 왜냐하면 다 똑같으니까. 첫째 날, 둘째 날, 그래서 12째 날까지 전부 다 드린 게 똑같아요. 드린 사람만 달라요. 드린 사람만 다르고 나머지 내용은 전부 다 동일하고 똑같아요. 어떻게 똑같아요? 이렇게 보면 뭔 말인지 눈에 전혀 안 들어오죠. 그래서 표를 이렇게 보면 좋아요. 표를 보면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것을 드리는데 결국 소제와 향과 번제물과 속죄제물과 화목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소제는 곡식 가루, 고운 가루를 드리는 거니까 이 고운 가루를 그냥 드릴 수 없잖아요. 그냥 가루를 손에다 이렇게 담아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가루를 담을 그릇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뭐예요? 은쟁반과 은바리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반, 은쟁반을 말하는 것이고, 은바리, 이건 주발, 약간 움푹한 쟁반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뭔가를 담을 수 있는, 그래서 은쟁반과 은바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거기에다가 이 소제를 담은 거예요. 소제는 고운 곡식가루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니까 바로 이 은쟁반과 은바리에다가 이 고운 가루, 소제를 담은 거예요. 그 다음에 뭘 드려요? 금그릇이죠. 금그릇을 드리는 것은 이제 향을 드려야 되는데, 향을 드리기 위해서 향을 담을 그릇, 이건 이제 액체니까 좀 더 움푹한 그릇의 형태가 되어져야 됐어요. 그래서 금그릇 하나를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향, 분향단에다가 피울 그 향을 여기다가 준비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번제물을 드리는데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이 번제물에 딱 그림이 있죠? <laughs> 그래서 수송아지랑 숫양, 1년 된 어린 숫양 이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 그리고 이제 화목제물은 굉장히 많아요. 화목제물로는 뭘 드려요? 소 2마리, 숫양 5마리, 숫염소 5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순번은 유다, 잇사갈, 스불론, 루벤, 시므온, 갓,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단, 아셀, 납달리예요. 이 순서는 어떤 순서냐면 앞에서 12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진을 쳤죠. 그때 이 이제 동쪽 가장 먼저 언급됐던 게 유다 지파잖아요. 그래서 이 유다 지파부터 시계 방향으로 쭉 돌아가면서 이 지파들이 하나님 앞에 한 명씩 나와 이걸 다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드렸다. 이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은. 이 내용인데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이 내용을 우리가 배우려고 말씀을 묵상하는 게 아니죠. 이런 내용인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적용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문제예요. 사실상 이런 부분들을, 이런 내용들을 보다 보면 너무나 지루하고 이게 도대체 뭔 내용인지도 모르겠고 재미도 없고 지루하고 따분하기만 해요. 그리고 심지어 왜 같은 내용을 반복했을까? 12지파의 지휘관이 모두 다 똑같이 동일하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첫째 날부터 12째 날까지 하나님 앞에 드렸다 하면서 한 번만 기록해도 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특히나 이 당시 모세가 모세오경을 썼죠. 그러니까 이 민수기는 모세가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세가 이 말씀을 쓸 때가 아마 기원전 약 1500년이에요. 그럼 이걸 어디다 썼겠어요? 양피지에다 썼단 말이에요. 양피지. 양의 가죽 껍질에다가 쓰는 거예요. 그 두께가 얼마나 두꺼워요. 많이 쓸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간략하게 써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깨알같이 담아놔도 지금 QT책이 이렇게 빼곡한데 모세가 이걸 양피지에다가 썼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겠어요? 이걸 간추려서 써도 되는데 간추리지 않은 이유가 있다는 거죠. 왜 안 간추렸느냐? 중요하니까. 이게 중요하지 않은 내용이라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하루 한 사람씩 돌아가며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는데 각각 드렸던 예물은 이러하다 하면서 한 번만 딱 기록하면 돼요. 그런데 이것을 굳이 12번이나 기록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기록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모세 마음대로 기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감동됨을 통해 모세가 기록했단 말이에요. 모세가 모세 오경을 썼지만 이게 그냥 모세의 생각으로만 쓸 수가 없어요. 왜냐? 자기가 살았던 당시는 기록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이전에 창세기 어떻게 기록할 거예요? 출애굽기 어떻게 다 기록할 거예요? 자기가 태어나기 이전에 또 어렸을 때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다 기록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성령의 감동됨을 통해 모세가 살아가면서 보고 듣고 배웠던 것, 자기가 경험했던 것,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것들을 다 상세하게 기록하게끔 하나님께서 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하셨는가? 너무 쉽죠. 12번 반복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 우리가 보기에 우리는 지금 번제도, 소제도, 화목제도, 속죄제도 드리지 않는데, 우리는 이렇게 짐승을 잡아드리는 제사를 드리지도 않는데 이게 뭐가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12번이나 기록하여 보시게 하는가? 그들이 본래는 다 가지고 나아갔다고요. 지휘관들이, 앞선 10절에 보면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나님이 명하신 거예요. 한꺼번에 가지고 와서 드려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한 명씩만 드려라, 매일.
이렇게 하신 이유는 저는 다른 데 있지 않다고 봐요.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건데 왜 중요하냐? 한 명 한 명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의 구원은 그냥 뭉뚱그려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휘관들이 이렇게 드렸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드렸더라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이렇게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같이 기도하지만 한 명 한 명이 주님 앞에서 주도적으로 기도하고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주도적 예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함께 단체로 방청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 얼마나 설교 잘하나 보자 이렇게 앉아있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한 명 한 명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세워져야 되고 하나님 앞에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으로 이 일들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냥 내놓으면, 그냥 다 같이 내놓으면 하나님 앞에 드려지겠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확히 명하셨어요. 한 사람씩 나오라는 거예요. 한 사람씩. 한 사람 한 사람씩. 그래서 첫째 날부터 12째 날까지 이 성막에 기름 바르던 날, 성막의 기구들에게 기름 바르던 날, 그날부터 한 사람 한 사람씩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의 예배가 어떠해야 되는가? 바로 한 명 한 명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찬양할 때 그냥 단체로 부르니까 부르나 보다 하고선 흥얼거리는 게 아니라 그 찬양의 가사를 보면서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올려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집중을 해야 돼요. 다 같이 노래 부르니까 거기에 그냥 따라 부르고 흥얼거리는 게 아니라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으로 찬양을 불러야 된다고요. 대표 기도하죠. 대표가 기도하면 그 기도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기도에 우리가 깨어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기도를 듣고 그리고 어떻게 화답해야 돼요? 아멘, 아멘으로 화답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어른들이 아멘, 아멘 중간중간에 하죠. 왜냐하면 아멘, 아멘 할 수 있는 건 그 기도를 대표만 하는 게 아니라 동참하여 함께 기도하고 그 사람도 주도적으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멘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 거 듣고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그 기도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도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거죠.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설교자만 열심히 준비해서 설교하는 게 아니라 그 설교를 한 명 한 명이 듣고 각자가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이해하고 또 아멘으로 화답하고 또 자기의 삶에 적용하고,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것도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으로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12명이 전부 다 각계로 다 똑같은 예물을 드리지만 한꺼번에 그냥 모아다가 드려도 되지만 하나님은 한 명 한 명 나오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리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기도할 필요는 없어요. 같이 예배를 하고 있지만, 같이 기도를 하지만 한 명 한 명이 깨어서 주도적으로 예배하고 주도적으로 예배하는 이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 이게 공동체 예배가 되어진다고요. 그러니까 결론이 어떻게 끝나요? 그래서 총 드려진 게 얼마다 하는 내용이 84절부터 87절까지가 나와요. 은쟁반 12, 은바리가 12, 금그릇이 12. 한 명 한 명 드려졌던 것들이 이렇게 한데 모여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속 그런 것들이 기록되죠. 그래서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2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 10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12마리, 숫양이 12마리, 1년 된 어린 숫양이 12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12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숫양이 60마리요, 숫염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숫양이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한 사람 한 사람 드린 게 한데 모여져 이제 제단의 봉헌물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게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건 한 명 한 명이 중요하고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이어야 돼요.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관계라는 게 이런 의미에서의 1대1이에요. 신앙생활이 개인적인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한 명 한 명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개개인이 한데 모아져서 온전한 것을 이루는 거예요. 한 명 한 명이 중요해요. 한 명 한 명의 기도가 중요하고, 한 명 한 명의 찬양이 중요하고, 한 명 한 명의 신앙 고백이 중요하고, 한 명 한 명의 예배, 기도 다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한데 어우러질 때 온전하여지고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은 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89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모세가 말하려고 하는데 이제 이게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이제 속죄소 위 그룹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곳은 어떤 곳이에요? 속죄소. 속죄소가 뭐예요? 언약궤의 뚜껑이에요. 뚜껑. 그리고 이 속죄소 위에 뭘 만들었어요? 그룹 둘. 그룹이 뭐냐면 천사예요. 천사. 그러니까 천사 둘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막 모형 보면, 언약궤 모형을 보면 그 뚜껑 위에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펼쳐가지고 맞대고 있는 천사가 양쪽에 있죠. 그게 바로 그룹이에요. 그 사이, 여기에다가 속죄의 피를 붓는 거예요. 그곳에 하나님께서 이제 임재하신 거예요. 속죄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원래 무엇 때문에 멀어지고 가로막혔어요? 죄 때문이었는데 이 속죄소 위 두 그룹 사이에 십자가의 보혈을 상징하는 제물의 속죄의 피를 흘릴 때 죄사함의 은혜 속에 하나님께서 이제 임재하여 주셨고 그 임재하신 하나님께서 뭐 하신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 가운데 거하며 말씀하시는 역사가 일어난 거죠. 바로 이렇게 온전하게 하나가 되어 드려지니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드리고 그게 온전히 하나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임하셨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 교회란 이런 곳이 되어져야 돼요. 그냥 도매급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도매급으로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구원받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면 구원받지 못하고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한 명 한 명이 이렇게 주님 앞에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봉헌을 할 때 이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임재하시고 말씀하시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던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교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말씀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으로 기도하고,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으로 찬양하며 그게 온 모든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 하나가 된 교회, 그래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교회, 그런 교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말씀하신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 중요한 사실을 가르치기 위해 12지파의 12지휘관이 한 명 한 명 나와 하나님 앞에 봉헌물을 드린 걸 다 상세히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이게 그렇게 중요한 것이었는가? 저도 몰랐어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도대체 이게 무언가 고민하며 묵상하며 또 여러 가지 주석도 참고하고 책도 보고 하는 가운데 아, 이것이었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걸 가르치시려고 이 많은 지면을 할애해가면서 말씀하셨구나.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건 여러분 각 사람의 기도, 각 사람의 헌신, 각 사람의 예배, 각 사람의 찬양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주도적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져야 되고 그게 한데 어우러질 때 그곳에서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어울려만 가지 말고, 그냥 우르르 몰려가지만 말고, 그냥 함께 예배하지만 말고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거죠. 그때 우리에게 주님이 함께 하시며 말씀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믿음, 이런 신앙을 가져야 돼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주도적으로 일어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한 명 한 명이 주도적으로 일어나고 그것이 온데 하나가 이루어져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 하나님께 기도하는 교회, 하나님께 찬양하는 교회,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찬양으로 고백하고요. 어제 제사장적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죠. 제사장의 그 축복, 하나님께서 아론과 아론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죠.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예요? 복 주시기 원한다는 거죠. 이 복 주시기 원하는 하나님 앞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도적으로 일어나야 돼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도적으로 일어나야 돼요. 먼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주님, 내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12 지휘관의 한 사람처럼 먼저 내가 깨어나게 하시고 내가 주도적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구경꾼처럼 우르르 몰려가던 우리의 신앙을 회개하고 주님, 정말 나 한 사람이 먼저 바르게 서게 하옵소서. 내가 먼저 일어나게 하옵소서. 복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일어나게 하시고 그 복의 은혜를 누리며 정말 이 복을 또한 전하며 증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주도적으로 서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요. 그리고 내가 일어서는 것처럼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일어나 정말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회, 기름 부어 거룩하게 구별되듯이 하나님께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 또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